오늘 할 게임은 쿠키런. 제가 또 준비해놨어요. 콘텐츠에 고르려고 생각 좀 했어요. 달리기 누가 더 빠르나 경기를 해볼 겁니다. 쿠키런. 쿠키 중에선 빠른 쿠키가 좀 제가 아는 애가 있어요. 그걸 한번 랜드 4-1로 첫 번째는 보더맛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펫은 오렌지, 그리고 이달은 안 합니다. 안 할래, 안 할래. 아, 꼭, 꼭 해야 되네. 그러면 이건 이달은 일단 안 하기로 저장. 두 번째는 파타치오인가 뭔가 그 녀석 어디 갔어? 오늘 너 진짜 어디 갔냐? 여기 있네. 한 다음에 얘를 오렌지 하고 하고 그리고 이렇게 아닌가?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아이. 세 번째, 네 번째까지 있어요. 네 번째, 오렌지가 아니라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오케이. 일단 1번부터 누가 더 빠르나 제가 결정해 볼 겁니다. 제가 세어볼 거예요. 세어봐. 이게 플레이 시간으로 갈 겁니다. 저 그쪽 제가 아는, 아, 이러면 안 돼. 그럼 다 달라져 스피드가. 어? 일단 1-1, 1, 4-1에 1. 누가 더 빨리 끝나나?
아, 또 이러면 안 되지. 일단 처음에 어린지가 이렇게 자폭을 해주는데, 오, 꽤 좋긴 좋네. 꽤 좋은 스피드를 내줄 수 있는 어린지. 아! 안 됐다. 쿠키 이거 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아, 강속 질주를 못 먹으면 뭐야, 다 다르게 나오는데 어떡하죠? 봐봐, 봐봐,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차이가 안 나게 펫을 좀 바꿔봅시다. 스피드 펫이, 스피드한 펫이, 스피드한 펫이, 그래. 연습하기. 오멘, 오멘 이라고 적어져 있는 건가요? 아, 얘도 이렇게 해주면 안 되죠. 공동 꼴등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되면 계속 하다 보니까 얘는 이렇게 커지는 능력까지. 오케이, 이제 됐다. 오케이, 이제 됐죠. 오케이, 오케이. 이게 스피드 덱이다 보니까 좀 뭔가 빨리 갈 것 같아. 스피드한. 오케이, 여기, 아니, 여기. 과연 몇 초 동안, 42초? 꽤 적은, 꽤 많이 안 달렸죠? 좋아. 이제 이거. 성스러운 빛이 날 인도하리라. 오! 뭔가 더 빠른 느낌이 들어요. 아까 46초였죠. 46.
아! 거의 다 들렸었는데. 와, 이게 34초? 얘 질 수도 있겠다, 이게. 처음에만 이게 된 거지. 그 다음부터 막 안 될 수도 있다고, 이게. 너무 빨라지니까 저것도 그냥 먹히죠? 일단 종에다 적어놨어요. 46. 이제 이거는 몇 초가 될지. 성스러운 빨간 방패를 들고 있어요. 보물 중에서 성스러운 방패인가 그게 있는데 그 방패를 들고 있다. 오케이, 둘 다 같이 먹었고 이건 상관없죠. 뛰어봤자. 핫! 몇 초일지. 41초. 헐, 이겼어요, 이겼어요. 일단 이겼죠? 그럼 마지막. 이거 진짜 이길 수도 있어요. 서퍼, 너의 능력을 발동해줘. 뿅, 뿅, 뿅. 오케이. 지금까지는 아주 차이가 안 나는 것처럼 보이죠? 아직까지는 차이가 안 납니다. 오케이. 이렇게 최대 물량 먹고 40초! 1초 차였다. 와. 일단은 이따 적어줄게요. 조합 이름에다가 46초. 아, 아쉽게도 꼴등입니다. 꼴등. 아니지. 41초 2등.
와, 진짜 이건 놀랍게도 진짜 이거 40, 뭐야, 40, 뭐야, 왜 안 적어져? 40초. 1등! 오케이, 1등 정해졌고요. 그럼 이 조합으로 한번 죽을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죽을 때까지. 같이 파도 타고 놀자. 죽을 때까지 하자고. 과연 점수랑 스피드가 어떻게 될지. 죽을 때까지면 거의 저와 예상은 4분? 아, 부딪혀버렸네. 제가 한 3분 50초 정도. 근데 그 밖으로 2분 막 몇 초 나온다. 아! 어쩔 수 없다. 제가 연습하게 눌러야 했는데 갑자기 이걸 눌러버렸네. 그럼 점수가 이게 중요해서 <clears throat> 점수가 중요하네. 이달 안 할 건데 몇 등? 아니, 이달 해야죠. 그냥 이달 하자. 오케이. 몇 등이 될지. 보너스 타임 입고 들어왔고, 자, 한번 박은 상태인데 지금 시간이 아까워서 계속 하고 있어요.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가, 계속 가. 오케이. 지금 이게 제가 이달 말고는 절대 여기 못 들어와 봤어요. 꼭 이달 해야지 여기 들어왔는데 역시 달리기 1위. 달리기 1위로 달린다 그래. 아까 못 먹었죠?
오케이. 저기 딱 그게 있네. 오케이, 깨어났다. 이게 이달까지 했으니까 7분 정도? 아니 뭐야, 4분 28초? 별로 안 나왔는데? 그리고 점수도 꽤 안 괜찮아요. 꽤 안 괜찮아. 완전 낮은 점수라서 지금 벌써 1위가 저 최고 점수보다 더 비슷비슷해요. 잘했으면 이길 수 있었는데. 근데 오늘은 그거라서 와, 허야. 절대 나 못 이겨. 절대 나 못 이겨. 일단은 꽤 빨랐어요. 꽤가 아니라 엄청 빨랐어요. 엄청 빨랐습니다. 엄청 빨라. 40, 일단은 꼴등 46초, 2등 41초, 1초 차이니까 1등 40초입니다. 1초 차이죠. 1초 차이네. 1초 차이. 8등. 일단 트로피 유지하려면 이런 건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런 건 하지 마세요. 좀 컨텐츠를 위해 해본 겁니다. 소다 맛 안녕. 레벨업 할 수 있었네? 이런. 아, 뭐 소다 맛이 이게 있었네. 전 모르고 있었거든요. 아, 뭔지 알겠다. 저거를 뭐 소환해서 저걸 몇 개 먹으면 파도가 일으켜진다. 그 말 아닌가요? 맞죠? 일단 제발 제발 성공! 뿅! 아싸! 첫 번째는 메커라서 아주 좋다. 일단은 동수는 그 다음 시간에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승현이 채널의 승현이었습니다. 그럼 안녕.